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참 좋으신 주님, 주님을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천국의 기쁨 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주의 말씀을 기다립니다. 우리 닫혔던 마음들이 열리게 하시고 세상 소리들은 다 사라지고 주의 세미한 음성만이 우리 영혼의 귀에 들려지게 하옵소서. 부족하고 연약한 종의 입술을 하나님 이 시간도 다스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시편 147편 계속 묵상하고 있습니다. 12절에서 14절 말씀에서 예루살렘의 문빗장 견고하게 하시고 평안과 번영의 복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말씀했습니다. 오늘 본문 15절 이하에서는 말씀과 섭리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의 말씀이 속히 달리는도다. 그의 명령을 땅에 보내시니 그의 말씀이 속히 달리는도다. 명령은 말씀을 의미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명령 다음에 말씀이라고 얘기하죠. 명령으로 번역된 히브리어가 말씀의 의미로도 사용되지만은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섭리와 다스림을 의미하기도 한다라고 말합니다. 말씀으로 다스리시는 주님. 하나님은 말씀으로 이 땅을 다스려 나가십니다. 본문은 하나님의 말씀이 속히 달린다라고 표현하면서 굉장히 역동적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의 영의 역사로 말미암아 살아있고 활력이 있다 그랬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말씀 앞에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말씀 앞에 완전히 드러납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사람을 감화감동하시고 변화하고 새롭게 하십니다. 주님은 말씀으로 교회 공동체와 민족 공동체와 국가 공동체도 새롭게 하시고 역사를 이끌어 가십니다. 예레미야 1장 9절 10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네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민족을 바꿉니다. 역사를 바꿉니다. 한국에 복음이 들어온 지 140년이 됐는데 바뀌어진 모습들을 여러분 파노라마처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이게 하나님의 역사가 아닌 건 무엇입니까? 5,000년 동안 가난에 찌들었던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세계경제 10위권 안에 들었어요. 국민소득 3만 불이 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의 근대화의 모든 과정 속에는 교회의 성장이 함께 가고 있어요. 이거는 기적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냥 뭐 경제적으로 잘 발전했겠지 얘기하지만은 우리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그 속에 하나님의 손길이 들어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 속에는 말씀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수많은 주의 종들을 통하여 주님께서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고 교회를 세우시고 그 말씀으로 수많은 기독교인들을 만들어 가시고 지금까지 이끌어오고 계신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말씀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과 예레미야 1장 9절 10절은 이런 의미에서 그의 말씀이 속히 달리는도다라고 표현된 오늘 본문 15절과 일맥상통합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통치는 자연현상 속에도 나타납니다. 16, 17절 눈을 양털같이 내리시며 서리를 재같이 흩으시며 우박을 떡 부스러기같이 뿌리시나니 누가 능히 그의 추위를 감당하리요. 저자는 눈과 서리와 우박과 추위를 지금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는 하나님의 주권과 다스리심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을 보면서 한 가지 질문하게 돼요. 이스라엘이 추운가? 이스라엘에 눈이 내리는가? 사실 이스라엘은 아열대 기후이기 때문에 눈을 거의 보기 힘들답니다. 이스라엘 북쪽 지역은 그나마 눈과 서리를 남쪽 지역보다는 좀 더 자주 볼 수 있지만은 중남부 지역에서는 눈은 거의 보기가 어렵고 예루살렘은 서리가 끼는 것도 매우, 매우 드물다고 하네요. 그럼에도 이스라엘에도 겨울이 있을 뿐만 아니라 아주 드물게 눈이 내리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2013년 1월에 20년 만에 10인치 가까이 되는 눈이 내렸다고 합니다. 사진을 준비했는데요. 저게 여러분 눈 내린 예루살렘의 모습입니다. 보기 힘들죠. 예루살렘에 덮인 눈을 보십시오. 이스라엘에도 분명히 겨울이 있습니다. 눈도 내리기도 하지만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겨울과는 다릅니다. 커네티컷의 겨울 날씨와는 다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눈과 서리와 우박과 추위는 덥고 건조한 기후에 익숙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간간히 경험을 하지만 그럼에도 상당히 힘들게 하고 위축되게 하는 어떤 것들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에 기록된 눈과 서리와 우박과 추위는 인간의 능력을 넘어 일하시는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와 힘을 깨닫게 하는 상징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말합니다. 누가 능히 그의 추위를 감당하리요. 우리는 추위가 익숙합니다. 그래서 별다른 힘을 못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추위에 익숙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갑자기 추위가 임하고 눈이 임했을 때에 가지게 되는 심리적인 공포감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새삼 깨닫게 된다는 것이지요. 누가 능히 그의 추위를 감당하리요.
인간은 자신을 압도하며 강력하게 임하는 자연현상 앞에 너무나 연약한 존재, 굴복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다스리십니다. 시편 147편 18절, 그가 말씀을 보내사 그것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신즉 물이 흐르는도다. 하나님은 눈을 내리기도 하시지만은 눈을 녹게도 하십니다. 하나님은 덥게도 하시지만은 춥게도 하십니다. 추위로 모든 것이 얼어붙었지만은 그것을 녹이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인생의 눈과 서리와 우박과 추위를 경험하더라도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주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모든 것들이 우리를 어렵게 할지라도 그것을 통치하시는 하나님 믿고 바라보고 의지하며 기도함으로 소망 가운데 읽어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위에 계시는 분이십니다. 성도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 눈을 고정해야 됩니다. 주님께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Fix your eyes on Jesus Christ. 너의 눈을 예수 그리스도께 고정하라. 여러분, 그때 힘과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언제 힘과 능력이 나타날까요? 여러분, 돈이 힘이 있는 것 같죠? 권력이 힘이 있는 것 같죠? 명예가 힘이 있는 것 같죠? 잠시 잠깐입니다. 금방 사라지는 것입니다. 진정한 힘은 주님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눈과 서리와 우박과 추위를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힘들게 하는 자연현상을 통해서도 인생의 고난과 시련을 통해서도 메시지를 전달하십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도 우리를 만지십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이 당하는 각양각색의 일과 고난이 저와 여러분을 다듬어 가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바뀌어져 나가고 다듬어져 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부정적인 상황에 직면했을 때 너무 당황하지 말고 다스리시는 주님께 우리의 현실과 나 자신을 온전히 맡겨드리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주님, 이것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만져주십시오. 17세기 프랑스 수도사였던 로렌스 형제는 자신이 지은 하나님의 임재 연습, 지금 기독교 고전 강독반에서 같이 읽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 하나님만을 사모하며 그 앞에 있기를 늘 훈련해야 함을 강조하면서 조각가가 되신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조각상처럼 온전히 맡겨야 함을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조각가이시다. 우리는 조각상이다. 조각상은 조각가 앞에 맡겨야 합니다. 그러면 뛰어난 조각가 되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조각상을 너무나 아름답게 더 나은 모습으로 깎아내시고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요, 하나님 앞에 조각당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깎여져 나가고 있습니다. 다듬어져 나가고 있습니다. 언젠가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더 나은 모습, 더 아름다운 조각상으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모습들이 바뀌어져 나올 것입니다.
그 조각은 치유와 회복입니다. 변화요 성숙입니다. 여러분, 신앙과 영성은요, 더 나은 모습으로 변화하는 것입니다. 신앙과 영성은 변화를 지향합니다. 내가 신앙생활하고 내가 영성생활하는데 변화가 없다, 무언가 문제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궁극적 목표를 향하여 그리스도의 형상이라고 하는 목적을 향하여 나갈 때에 날이면 날마다 바뀌어져 가는 모습이 나와야 정상입니다. 신앙과 영성은 더 나은 모습으로 변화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녹이시는 하나님, 바람을 불게 하시는 하나님, 물이 흐르게 하시는 하나님, 치유와 회복의 주님이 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따뜻함은 안락하고 평온한 삶의 기반이 되었을 것입니다. 물이 부족한 곳에서 물이 흐른다는 것은 그들에게 풍요로운 삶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추위에 약한 이스라엘 백성이 얼었던 것이 녹고 강추위가 물러가며 따뜻하고 부드러운 바람이 다시 불고 말랐던 물이 다시 흐르는 모습을 볼 때에 엄청난 안도감과 기쁨을 다시 회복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치유와 회복의 주체가 되십니다. 우리는 자연 만물 위에 계시고 섭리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 앞에 그러므로 겸손히 머리 숙이며 주님을 온전히 의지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의 손길을 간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만지셔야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녹이심과 바람이 불게 하심과 물이 흐르게 하시는 은총이 지금 필요합니다. 죄악된 인간의 왜곡되고 적대적인 관계를 흔히 얼어붙었다라고 표현합니다. 우리는 냉전이라는 말을 알고 있습니다. 콜드워라고 얘기하죠. 이 말은 원래 세계 2차 세계대전이 끝난 1945년부터 구소련의 붕괴가 일어나기 전인 1991년까지 미국을 중심으로 하는 자본주의 진영과 소련을 중심으로 하는 공산주의 진영의 이념 대결을 기반으로 하는 갈등과 긴장과 경쟁이 계속된 기간을 말합니다. 이게 냉전 기간입니다. 냉전은 직접적인 무력 충돌은 없이 심각한 대결과 긴장 상태가 유지가 되는 것입니다. 냉전은 그래서 총성 없는 차가운 전쟁이다라고 말합니다. 물리적이고 직접적인 무력 충돌을 의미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을 열전이라고 얘기합니다. hot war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은 정말 실제로 물리적으로 붙는 것입니다. 근데 냉전은 물리적 충돌은 없습니다. 그런데 엄청난 긴장감이 있습니다. 냉전이라는 말 자체는 1947년 4월 그 당시 미국 대통령인 해리 트루먼을 보좌했던 또 고문 역할을 했던 버나드 바루크라는 분이 최초로 공식 석상에서 냉전이라는 개념을 처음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해 미국 언론인이었던 월트 리프먼이라는 분이요, 냉전 미국 대외정책 연구라는 제목의 논문을 발표했는데, 이때부터 미국과 소련을 중심으로 한 양 진영의 대결 구도를 의미하는 냉전이라는 말이 대중적으로 확산되었다고 합니다. 냉전이라는 말은 국가 간의 관계 외의 관계에서도 사용되기도 하지요. 그래서 관계가 얼어붙었다라는 표현을 수사적으로 쓰기도 합니다. 냉전이라는 말은 우리에게 매우 춥고 얼어붙은 상태, 너무나 경직되고 방법과 출구가 보이지 않고 그냥 정지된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지금 많은 국제문제 전문가들이 세계가 신냉전 시대로 들어가는 것은 아닌지 심각하게 우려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국가만이 아니라 크고 작은 다양한 공동체들 간에, 진영 간에, 개인 간에 얼어붙은 냉전 상태가 나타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혹시 하나님과도 냉전 관계에 있는 것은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녹게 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눈과 서리와 우박과 추위를 녹이신다 하십니다. 주의 백성은 이 땅의 다양한 종류의 냉전을 종식시키시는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아야 합니다. 주의 백성이 냉전에 앞장서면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녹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다양한 모습으로 얼어붙어 있는 국가와 민족과 공동체와 교회와 가정과 한 영혼을 녹이십니다. 우리는 수많은 문제와 고통의 요소들로 얼어붙어 있는 우리 자신의 삶의 자리, 환난 많은 이 땅이 녹아지는 은혜, 해빙의 은총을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바람이 불게 하십니다. 녹게 하시는 주님, 바람이 불게 하십니다. 본문에 기록된 바람은 눈과 얼음과 추운 날씨를 녹이는 하나님의 따뜻한 숨결과도 같은 바람일 것입니다. 성경은 성령의 역사를 바람 같은 역사로 묘사하지요. 바람은 인간을 비롯한 이 땅의 생명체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바람은 에너지원입니다. 증거가 무엇입니까? 풍력발전소가 그 증거입니다. 여러분, 바람을 우습게 보시면 안 됩니다. 바람은 에너지원입니다. 바람은 운송수단입니다. 예로부터 배는 바람을 타고 항해했습니다. 그래서 순풍의 독단배라는 말이 나온 거죠. 비행기도 바람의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바람은 열을 흩뿌리고 수증기를 분배하며 지구의 온도와 습도를 조절합니다. 바람은 대기를 순환시킵니다. 바람이 통하지 않는 밀폐된 공간에 있는 식물은 뿌리의 습도가 너무 높아져서 호흡을 하지 못하고 각종 병충해에 노출되어 금방 죽을 수밖에 없답니다. 식물이 바람을 쐬지 못하면 그 식물은 죽습니다. 바람이 없는 식물은 죽습니다.
그러므로 바람은 생명과 생기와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성령의 바람이 임하면 영적으로 죽어가던 영혼이 다시 소생합니다. 영혼을 가진 우리가 성령의 바람을 쐬지 못하면 영적으로 죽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의 바람을 쐬야 되는 것입니다. 오순절 마가 다락방에 모인 120명의 제자들은 급하고 강한 바람같이 임하는 성령님을 경험했다 그랬습니다. 성령님 임하시는데 급하고 강한 바람같이 임합니다. 바람의 역사입니다. 바람같이 임하는 역사입니다. 우리는 따뜻한 성령의 바람, 치유와 회복의 바람, 사랑과 자비와 소망의 바람을 우리에게, 이 땅에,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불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바람이 필요합니다. 우리 인생에 성령의 바람이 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은 물이 흐르게 하십니다. 성경에 물이 흘러나오고 흘러가는 모습은 생명의 역사, 복과 은혜의 역사를 상징합니다. 에스겔 40장에서 48장까지 말씀은 에스겔이 본 성전에 관한 환상을 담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에스겔 47장에 보면 성전 문지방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큰 강을 이루어 흘러가고 있는데 물이 가는 곳마다 생명과 번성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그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47장 1절을 보십시오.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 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 내리더라. 근데 그 물이 환상 속에서 보니까 점점 불어납니다. 에스겔의 발목까지 이릅니다. 그 다음에 무릎에 오릅니다. 허리에 오릅니다. 그 다음에 건너지 못할 강이 되어버렸어요. 이 물은 바다로 흘러 들어가는데 바다에 물이 살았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물에 접촉한 모든 생물이 살아납니다. 강한 생명력으로 번성하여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47장 8절 9절 12절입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여러분, 물이 물을 살립니다. 썩은 물이 살려면 새 물, 맑은 물이 들어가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물이 고여있으면 썩거든요. 썩은 물들이 있습니다. 생명체는 다 죽어버리는 것입니다. 거기에 새로운 생명수가 들어가면 그 물로 인하여 있던 물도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생명수, 좋은 물, 새 물이 공급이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은혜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은혜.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우리 가정에 은혜의 물, 생수가 유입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흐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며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어디서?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주님으로부터 나오는 물이 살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소로 나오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소로 나가십시오. 은혜의 자리로 나가십시오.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물을 맛본 가정, 그 물의 은혜를 입는 개인은 살아날 것입니다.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물도 살고 생명체도 살고 나무 실과가 계속 맺히게 되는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물이 흘러가면 생명을 불어넣으셔서 소생하게 하는 힘과 능력을 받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물의 흐름이 가진 상징적 의미는 우리 육체의, 우리의 삶에, 우리 영성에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우리 몸은 피의 흐름과 순환이 매우 중요하지요. 우리가 사는 사회는 다양한 종류의 흐름이 계속 이루어져야 합니다. 물류의 흐름이 있습니다. 사람의 흐름이 있습니다. 물질의 흐름이 막히면 그 사회는 당장 어려움을 겪습니다. 영적으로도 성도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물줄기가 막히면 그 영혼은 죽어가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계속되는 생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흘러 들어오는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러한 은혜를 얻는 성도는 물된 동산처럼 살 수 있습니다. 이사야 58장 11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가 너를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않은 샘 같을 것이라. 아멘. 이 기도 제목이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우리 가정이 물된 동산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된 동산 같은 가정이 되어져야 되고 기업이 되어져야 되고 그런 교회가 되어져야 합니다. 물이 끊어지지 않은 샘 같을 것이라. 여러분 얼마나 많은 기도 제목이 있습니까? 이와 같은 기도 제목이 있습니까? 물된 동산 되게 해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그가 그의 말씀을 야곱에게 보이시며 그랬습니다. 섭리 가운데 말씀으로 이 땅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은 주의 백성에게 말씀을 받는 특권을 주셨습니다. 19, 20절 그가 그의 말씀을 야곱에게 보이시니 그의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보이시는도다. 그는 어느 민족에게도 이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셨나니 그들은 그의 법도를 알지 못하였도다. 할렐루야.
야곱이라고 표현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말씀을 직접 받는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특권입니다. 그래서 어느 민족에게도 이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셨나니라고 말씀하셨어요. 특권은 아무나 받지 않습니다. 말 그대로 특권입니다. 구약시대는 이스라엘 백성만이 다른 민족이 받지 못한 하나님 율법을 받았지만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모든 백성이 영적인 하나님의 선민이 되었고, 특별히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받는 특권을 받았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미첼 다후드라고 하는 구약학자는 본문을 주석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가장 찬양할 만한 행동은 그분의 말씀을 이스라엘에게 주신 것이다. 이게 찬양할 만한 행동, 가장 찬양할 만한 행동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가장 분명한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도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고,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합니다. 성도가 말씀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특수한 관계 속에 들어갔음을 의미합니다. 그 특수한 관계가 무엇입니까? 인격적 존재이신 하나님과 인격적 관계를 나누는 것입니다. 무엇을 통하여요? 말씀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예배를 통하여, 찬양을 통하여 우리는 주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나눕니다. 소통 가능한 관계입니다. 대화하는 관계를 나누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과 성령으로 역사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인생길 답답할 때가 많습니다. 앞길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네가 모르지만은 말씀 등불을 들고 가면 그 등불이 너의 길을 비추어 줄 것이다. 하나님은 한꺼번에 많은 것을 말씀하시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때때로 하나님께서 문을 여시고 우리의 눈을 여시고 귀를 여셔서 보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적절한 타이밍에 주님께서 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하고 말씀 붙잡고 따라갈 뿐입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라고 얘기했어요. 등은 가는 만큼만 보이는 것이지요. 비록 좀 답답할지라도 등을 비추면 그만큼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들이 우리 눈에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우리와 여전히 소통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말씀을 붙잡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묵상에 힘쓰시고 기도에 힘쓰십시오. 하나님께서 적절할 때에 필요한 것들로 여러분에게 알려주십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받은 특권과 은혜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받은 것은 특권입니다. 은혜입니다. 동시에 우리는 책임과 의무도 부여받았습니다. 무슨 책임입니까? 말씀을 지켜야 되는 책무입니다. 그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 의무도 받았다는 사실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임영조 시인이 쓰신 3월이라는 시를 나누고 마치겠습니다. 3월 됐으니까 3월이라는 시를 한번 보십시다. 밖에는 지금 누가 오고 있느냐? 흙먼지 자욱한 꽃샘 바람, 먼 산이 꿈틀거린다. 나른한 햇볕 아래 선잠 깬 나무들이 기지개 켜듯 하늘을 힘껏 밀어 올리자. 조르르 구르는 푸른 물소리, 문득 귀가 맑게 트인다. 누가 또 내 말 하는지 떠도는 소문처럼 바람이 불고 덕없이 가슴 뛰는 기대로 입술이 트듯 꽃망울이 부푼다. 오늘은 무슨 기별 없을까? 온종일 궁금한 3월, 그 미완의 화폭 위에 그리운 이름들을 써놓고 찬연한 부활을 기다려본다. 이 시는 봄이 오는 3월에 소생하여 일어나는 자연 만물의 모습을 잘 묘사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봄에는 겨울에 없던 따스한 햇볕이 있습니다. 봄에는 얼었던 시냇물이 녹아 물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봄에는 추운 겨울 느끼지 못했던 우리의 마음을 녹이는 온화한 바람의 숨결도 느끼게 됩니다. 이 모든 것으로 인하여 자연은 다시 꿈틀거리고 생동합니다. 저자의 표현대로 부활하듯 다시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얼어붙은 이 땅에 우리 영혼과 마음에 이와 같은 따뜻한 햇살로, 다시 흐르는 물길로, 따뜻하고 포근한 바람으로 역사하시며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다 같이 한번 눈을 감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조금 힘들고 고달파도 삶의 무게가 나를 눌러 버틸 힘이 없다고 생각되는 그때에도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이유는 얼어붙은 모든 것을 녹이시고 생명과 소생의 바람이 불게 하시며 우리의 존재와 삶에 흘러야 할 물이 다시 흐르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은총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찬양해야 될 이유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시편 147편 같이 우리의 삶도 할렐루야로 시작하여 할렐루야로 끝나는 복되고 아름다운 삶으로 만들어 가야 할 것입니다. 녹이시는 주님, 바람이 불게 하시는 주님, 물이 다시 흐르게 하시는 주님, 그 주님의 은총을 우리에게도 주시옵소서. 잠잠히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